안강 반대로 가야 된다고. 조건도 이 씨발놈아 죽는다. 지나가는 사람 음료수 하나씩 드리라고. 참 오지랖은 참 개새끼들. 이 새끼들 참 오지랖들 진짜 개새끼들 진짜 막. 지 손모가지 있는 거 남한테 씨발로 주라 뭐, 어? 사랑의 열매고 족같은 거, 어? 절대 막 족같은 거 막 기부조차도 안 하는 새끼들이 막 씨발로 막 다리하고 팔모가지 기부서 채아불라 막 개새끼들 막 오지랖만 존나 넓어가지고 지그가 아니라고 개새끼들 용돈 줘라 뭐 줘라 뭐 줘라 씨발놈들 봐. 호대장 지금 가는 길 아닌가 봐. 넘어가야 된단다. 포 니가 들어라. 야 이 개새끼야. 조양은이가 씨발 새끼야 뭐 드는 거 봤나? 아이고 족같아요 신호. 이 개새끼들이 내 작업하려고 하네. 형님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말도 안 하네. 야 족같이 하네. 아 이래 작업을 하네 요즘 아들은. 니가 조양은이가 아 포양은이요.
형님들 이 근방에 고물상 이런 건 없겠죠? 음식 좀 주고 구름 하나 이렇게
저희는
고물상만 있으면 어떻게든 주워 보겠는데 햄버거도 좀 드리고 이래가지고 물물교환.
고철. 저 고철 있네, 고철.
좋지.
고철이
그러면 족같은 거 음식 존나 많이 받을 수 있지. 안강 가려면 어디로 갑니까? 안강. 아, 저로 갑니까? 115, 115 좌회전 안 돼. 저 우회전 안 하잖아.
차만
어? 차도로라고. 네 얼굴이 효도로다. 우리 사무실 바로 앞이네. 젠틀한 남자 권영님께서. 그럼 젠틀하게 구루마 한 대 좀 갖고 와보시죠, 형님. 동생들이 형님 이렇게 개고생하는데 일단 고철집 가가지고 구루마 한번 구해볼게요.
야, 저 구루마 있다. 무조건 느낌 왔다.
근데 구루마를 아저씨가 쉽게 내줄까?
예, 맞습니다.
구루마를 쉽게 내주겠나, 아저씨가?
근데 형님들 구루마가 비쌉니까?
비싸지.
아, 다 비쌉니다.
적어도 십몇만 원 줘야 된다.
아, 예. 그럼 얻기 힘들 것 같은데.
작은 구루마에. 아, 다 씨발 산 넘어 산이네. 안녕하세요.
구루마 있습니까, 사장님? 구루마에.
작은 거, 작은 거.
예, 작은 거, 그냥 막, 할매들 굴고 다니는 거. 이것만. 예.
이거 뭔데요?
저희 먹을 건데.
아니, 이 국정원에 들어갈 물건들인데.
예.
예.
못 들어지고 끄지고 간다고.
예, 예.
예, 이게 너무, 너무 무거워가지고, 저 부산까지 가야 되는데.
아, 너무, 너무 힘들어가지고.
에?
아.
부산까지 갑니다.
부산까지 간다고요?
예.
예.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가 또 그 구름마가 또 밀어 이어버렸는데 시장 구름마가 밀어 이어버렸는데.
그런데 차 타고 가는 거 아이가?
아니.
아닙니다. 걸어갑니다.
예?
야, 저 있네. 야, 할머니. 아유, 제가 들어갈게요. 아이고, 몸도 안 좋으신데, 제가. 오.
좀 새 거라가 어디 준다고 했는데.
아유. 근데 팔이 짧다. 아파요.
예? 이거는
아이고.
아이고.
안쓰럽다.
그래갖고 저 바구니 딱 달면은 진짜 뭐, 대길이겠네. 아이고. 그 중간에 뭘,
세사는 보이라요.
이거 묶어야 되겠다, 이거.
많이 댕기던데.
예.
이거 묶어야 된다, 그제?
세사는 뭐 댕겨?
예.
아, 제가 묶는 건 되겠다.
예.
뭐 그런 거 됐다.
예, 예, 제가, 예, 다 묶고는 할 수 있는데.
되게 몇 개나 몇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감사합니다.
중간에 몸통하고
이렇게 꼭.
여 밑에도 고정시키라.
그래, 해야.
알고 이렇게 힘들게 그렸대, 그래서.
예.
뭐 국토 걷기 돼요?
예, 예.
예, 예.
해마다 하던데.
예.
예, 예.
저희가 부산까지 걸으면, 나라에서 상금을 이제 500만 원 주는데, 아픈 어린이들을 위해서 이제 그 기증을 합니다.
요, 같이 걸어야 돼.
예.
아이고, 예쁘게도 그랬다.
근데 제가, 예.
그만해가.
이거는 이제,
야야, 야야, 이거 봐라, 오빠다.
예, 예, 예.
진짜 해야. 진짜 그 된 거야.
예, 예, 예.
그랬다.
일시를 한 거야. 일시를 한 거겠지.
예.
저를 어쩌려고 저거.
행위 예술인입니다.
행위예술인, 예.
아, 저게.
예, 예.
나이 뺏겨지겠지, 뭐.
예.
밝혀집니다, 예, 나중에.
응, 그래.
야, 어머니들, 요 아이스크림하고 좀 내드려요.
예, 예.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아니, 어차피 저희가, 왜냐면 녹아갖고 못 먹어요.
예, 어머, 예. 다 못 먹어서. 예.
더울 때 저 안에 냉장고 있지? 예, 밑에.
예.
이거 들어가겠나, 이거.
여도 한번.
아, 예, 예.
들어가, 이거.
이런 건 아이스박스 같은 데 여야 되는 거야, 차온 거는.
들어갑니다. 예, 지금, 예, 이 얼음 있어가지고, 안에.
들어갔고, 좀 저녁 되면 높겠다.
우리 여기 자태 와가 찾았네.
예.
아, 예.
예수님께서 여기를 딱 길을 가르쳐 주시더라고.
아? 누가?
예수님.
예수님께서.
예수님?
예.
또 예수님 어디에 샀노?
예, 아니, 예수님께서 일로 가라고 딱 느낌을 딱 주시더라고.
아, 아이고. 예수님 믿는다고 물어보랐겠구나.
아, 그래. 교회 어디 다니시는데요, 집사님?
야?
얼음, 얼음.
교회 어디 다니시는데요?
저 촌에.
아, 좋네.
권사님.
어머니, 이거 드리고.
예, 아, 권사님이십니까?
우리 권사님 됐어요.
아, 그래요.
아이고.
어머니도 드리라.
아이고, 이만큼 줘도 안 되는데.
예, 예.
안 줘도 돼.
안 줘도 되는데.
아야, 어차피 녹으면 다 못 먹어요.
아, 죄송합니다.
우리는 세 개만 있으면 돼, 세 개.
아니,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왜 막으면 되고.
아니, 녹아서 버려야 된다니까. 물 된다니까. 아니, 우리는 세 개만 있으면 돼. 이거 어차피 녹으면은, 예.
예, 어머니도 이거, 예, 다 먹고, 예.
아니, 어머니 뭐 이거 얼마 드리면 됩니까?
아니, 안 줘도 돼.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가자. 아이, 그래, 좋은 어른 만났다. 저 다른 할머니 같으면 한 3만 달라 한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예.
예? 누구야? 아, 저야. 예, 여포입니다, 여포.
예, 여포, 예.
예.
유튜브 여포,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예, 복 받으세요. 야, 안테나 형님 방송 보시나? 형님. 예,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습니다, 형님. 예. 동생들 저거 들고 저거 들고 걸으라고. 예, 시련을 주셨지만, 동생들은 형님. 예, 드디어 이렇게 또 해냅니다, 형님. 예. 가자! 족같은 거. 와, 대통령님 아이가, 대통령님 반갑습니다. 대통령 형님 아이가. 역전 없다, 빠꾸 없다, 틀림 없다, 여친 없다, 통장에 잔고 없다. 대통령님 아이가. 하나하나씩 만들어가는 방송 또, 김여포 야방의 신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오늘 뭐, 보통이, 강연이, 김강현이, 이 또 귀염을 맡고 있는 또 김여포입니다.
BJ 김강현입니다. BJ 보통입니다.
아, 진짜 돈 없어도 다 된다, 김여포. 하나 딱 못하는 거 있죠. 기집. 아, 노래 좋다. 족같은 거 옛날 생각나네. 노래 좋네. 안녕하세요. 이름 좀 이어주이소. 야, 뭐 마실 거 없나?
예.
삼촌, 마실 거 좀 드리라. 어? 삼촌, 마실 거 좀 드릴게. 좀 드리라. 예? 기름, 아니, 이 차에다 기름 들어갑니까? 시원한 거 좀 드리라, 마. 그것도 묶었나?
예.
묶었습니다.
다음에 드릴게요. 수고하세요. 예. 아, 이 새끼. 아, 여기가 미니 누나 집 근처라고요? 누나 남편 출근했어요. 누나 집 가서 좀 씻고 가자. 누나 집 가서 좀 씻고 가면 안 되겠나? 예. 샤워하고 갈게. 아무것도 안 할게. 아, 여기서 좀 쉬었다 가고 싶네. 그늘 팍 져가지고. 야, 저 물에 빠져갖고 좀 쉬고 가고 싶다. 앉아서 햄버거 먹자. 저녁에 먹어야지. 지금 배 별로 안 고파요. 안 상한다고. 상해도 먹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좀.
야, 경치 진짜 좋습니다, 부대장. 경치 좋네요.
이 경치 좋은 데를 내가 너하고 구경하고 있는 게 진짜 불행하다, 씨발.
아, 이렇게 쭉 가면 안강인 같네. 이게 강이니까.
응. 이거는 뭐, 덜로 가면 안강이고, 이거는 박강이가.
우리 몇 킬로나 걸었지? 한 10킬로는 걸었나? 10킬로 안 걸었나?
야, 마실 거나 줘라. 먹고 가자. 아. 저 앞에 가서.
예.
아이고, 잠깐만 있어봐라. 저 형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형님은 잠시만 앞에 좀 뭐 걸어오는데 잠깐만 있어봐라. 구루마를 들고 오는 것 같은데 저 혹시 잠시만요. 우리 방송 보는 형님 아니시겠죠? 아이스박스하고 잠깐만요. 구루마 들고 오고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잠시만요. 있는데, 그나마 있는데.
아유, 형님 안녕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아유, 야, 아유, 감사합니다.
야! 아, 예, 와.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와, 아, 형님 감사합니다.
야, 보급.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집에 애기가 쓰는 거 아닙니까, 형님?
색깔이 있으니까
아, 세컨 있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펼치라. 아유. 아, 어렵게 구했는데. 아주 잘 쓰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 찾는데 안 보이더라고.
아, 아유, 카드 나옵니다.
아, 예.
예. 아, 예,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급품 뭐, 정확하게 뭐, 예, 유모차. 나 저기 타고 갈래. 응예, 응예. 정아, 족 같은 거, baby, four baby 나오면은 족 같은 거 하나 들어왔다, 선물. 어?
아, 이 유모차 비쌀 건데 아무리 싸도 이게 가격대가 될 낀데.
어.
근데 이거 조립 어떻게 하죠? 저희가 결혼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야, 아이스박스 얼음, 씨발 다 녹겠어, 족 같은 거.
이거
야, 가셨다.
조립 좀.
아니다, 예, 가셨다. 우리가 알아서 해야지.
다 펴주면 재미없다. 형님 다 펴주면 재미없다. 옆에 회색.
근데 발이 없나, 하나가?
옆에 회색, 어?
이거 발이 하나가.
어?
발이 하나가 없습니다. 이거,
발이 하나 없다고.
송봉식이가.
그래.
아니, 잠시만.
강주 무등마을.
아니.
아니, 발이 하나가 없습니다, 이게.
<laughs>
잠시만.
펴봐라. 왜 또 발이 없냐?
예, 발이 없으면 하나 없으시다고 얘기하셨는데.
아, 발이 없는.
그러면 그렇지, 형님께서, 씨발. 아니, 맞잖아. 세컨인데, 세컨이 있는데. 빨리 펴봐라. 2번, 누르고 피네.
오케이.
그렇죠.
어.
오케이.
됐고.
오케이.
오케이.
근데 발이 안 왔네.
발이 없는데? 잠시만. 야도 하나 있는데. 야도 없고.
발이 없긴, 외발이 맞긴 맞네.
잠시만. 아니, 이거 꽂히는 것도 없는데, 이거? 한쪽이 다 없어.
형님, 먹이신 건 아니시겠지? 잠시만요.
아, 발이 없는데? 발이 없어.
<laughs> 그냥 달아라, 일단.
아이스박스 한번 열어봐. 예, 형님들.
얼음 열어.
예.
얼음 넣고, 음료수.
예. 예.
야, 좋습니다. 당뇨 아닙니다, 당뇨. 당뇨 여포 아닙니다. 지금 갖다 준 사람 당뇨 여포 아니에요. 자, 음료수부터 넣자.
예.
야, 나 형 좆됐다. 똥 매렵다. 햄버거 넣게 하고 음료수부터 넣어.
예.
햄버거 안 쉰다.
예.
얼음을 커피 얼음 어차피, 저 안에.
형님, 다 쏘아야 돼. 쏟아야 돼.
야, 니 뭐하고 있네? 헤매고 있네, 아직까지. 몇 개 있는데 많지?
예, 형님, 맞습니다.
형께서 일부러 많이, 많이 넣어갖고 갖고 오신 것 같은데. 참, 족같은 거 방송이나 하니까는 이런 대접도 받는 거지, 씨발 거. 우리 방송 안 했으면 씨발 거 누가 이런 거 갖다 주고 하겠노.
예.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네, 진짜. 아니, 뭐하노?
이거 뭐 짝이 하나 버티면 되게.
아, 형님이 가지고 오실 때, 해체해갖고 갖고 오신 이유가 있네. 뭐가 지금, 이쪽 지금 다리가 지금 하나 없고요. 이쪽에 들어가 중간에 이거 꼽아야 되는, 지금 이 볼 지금 만지고 있는 이 볼이 지금 하나가 지금 이쪽에는 없는 것 같네요.
아무.
대충, 대충 꼽아봐라, 대충. 대충, 대충 하고 맞춰갖고 꼽아봐. 우리가 지금 할 줄 모르는 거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일단 해보고.
됐다. 됐나?
아, 없다, 아니, 없다니까.
옆에, 근데 형님, 이게 어차피 또, 형님, 또 외발이라서.
한쪽 한쪽이 없어, 지금.
<laughs> 이게 또 편할 것 같아.
봐봐. 아, 형님이 갖고 오실 때 다 <laughs> 이유가 있었네. 자, 가방 실어라. 아니, 나와봐라, 나와봐라, 나와봐라. 이 씨발 새끼가. 나와봐.
다시 잡아라.
이거. 해봐, 이거.
다 없습니다, 이게.
아.
장비가 없습니다.
일단 다리가 부사졌기 때문에 이거는, 예.
저기 어차피 다리가 하나 없었어가지고, 형님들.
이거 뭔데?
이거 아이스박스 맨 밑에 깔고.
안에 뭐 있는데?
저기 아구가 다 안 맞아요, 형님들. 저게 또 여포 형님이 아까 2번을 힘으로 꼽아가 안 빠지더라, 저게. 예, 다 들고 갑니다. 예, 형님들. 예, 다 정리할게요. 예. 집요. 오늘 저녁에 다 먹어야죠, 형님들. 그러니까 저게 안 되더라. 원래 좀 빠진 거던데.
그래, 아니, 바퀴부터 내가 웃길래 순간 당황했지.
그러니까, 저기, 옆에가 다 빠져있고. 가자, 우선 출발하자, 살살. 아, 오늘 너무 덥네.
너무 고진노, 이거.
아, 이거 아이스박스 때문에. 포대장님 어디 가셨노? 가다 선크림도 구해야겠다. 이러다가 이거 피부 안 걸리겠다.
내 암 다 걸리지, 나는.
아, 휴지 없다고요. 포대장! 어디신데요, 포대장? 그 우선, 뭐 급한 대로 그 양말로, 예, 하세요. 포대장 어디죠? 포대장이 이 근방에. 포대장 어디 있죠? 길 건너 헬스장 옆 세차장. 헬스장 옆에, 아, 안 가면 내가 구할게, 그냥. 죄송한데 똥이 너무 급해서 그런데 휴지 좀 주시면 안 됩니까? 휴지 조금만. 저 옆에 저희 형이 좀, 그 모자란 형이 지금 휴지가 없어가지고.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갖다 드릴게요, 쓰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휴지 구했습니다. 화장실을 그냥 쓰라네요. 당황했네. 형님, 형님, 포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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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대장. 근데 제 돈이 없어서 샤워 못 합니다, 형님들. 세차장에서 샤워를 못 해. 이 세차장 물이 더럽습니다, 저. 몸에 피부병 생겨. 뭐라 해야 되노? 그 왁스랑 같이 묻어나오기 때문에 그 피부병 걸립니다, 형님들. 안강을 너무 돌아간다고요, 형님들. 아! 형님 오셨네. 모자 또 들고 오셨어. 아, 좀 또 들고 오지 마. 아, 형님한테 너무 죄송스럽네.
아니, 형님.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쁘다.
안녕하세요.
비추면 안 되지.
예, 예.
아, 형님 쓰시는 거 아닙니까, 형님?
아니다.
야,
아, 이게 비싼 것 같은데, 이거.
형님, 이거,
아니다.
아.
이게 좀 이상한 건데, 빠져 뺐네.
예. 아, 저희가 예, 조립을 못 해가지고.
잘 쓰겠습니다. 형님, 잘 쓰겠습니다, 이거.
와.
네, 좋아, 이거.
예.
못 할라.
아.
아, 이거 가방 실으면 되겠네.
아, 예, 예.
아, 형님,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릴라, 이게. <laughs> 몰랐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형님, 잘 쓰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현금 올게.
예, 현금 7,000원. 현금이, 예, 7,000원.
뭐, 용돈이라도 좀 줘야 되는데, 지금 현금 7,000원밖에 없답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100만원 넘는다고요, 이게?
와.
와.
야, 아니, 너무 좋은데.
이야.
어? 야, 이거는 버리면 안 되겠다.
예, 형님, 이거는, 예, 형님, 이거는 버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가져.
아까 그것도 고장난 게, 근데 아까 그건 약간 좀 고장났었어, 근데.
고장난 거 맞다. 다리 없었다.
예, 형님, 다리도 없고 옆에 그게 꼽는 게 여포 형님께서 힘으로 꼽으셔가지고 빠지지도 않고. 이거는, 이야.
일단 써보세요.
김미정님 드리면 한박웃음. 그렇죠, 저희 누나. 어? 로이비통도 13년째 들고 다니는데. <laughs> 벤츠급이네. 아, 이거 비싼 거라고요.
야, 아, 비싸 보입니다.
예. 예, 딱 봐도 예, 비싸 보이네요.
네. 일단 발통도, 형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아, 씨, 너무 좋은데. 아니, 형님, 지금 저희가 지금 현금이 하나도 없어갖고, 조카 형님 예. 10,000원짜리도 하나 저희가 못 주는 지금 장면인데, 형님 너무 죄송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예, 우리가 또 경우에 이렇게 어긋난 짓을 좀 안 하고 사는데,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형님, 조카 뭐, 예, 용돈이라도 좀 줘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그지? 아, 맞네. 어제 그 형님이시네.
아,
어제 맞네. 형님, 감사합니다. 요 구루마 형님, 요 유모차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지금 현금이 없어가지고, 형님, 제가 뭐 어떻게, 형님, 예, 조카 뭐 용돈 하나 제가 못 드리는데, 죄송합니다. 다음에 제가 형님, 예, 그때 뵐 때는 형님, 제가, 형님, 두둑히 형님, 조카 용돈 주겠습니다. 주번에 7,000원 있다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형님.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아, 비싼 건데.
감사합니다. 밑에 배틀을 풀으라고요.
그래. 아, 다 씨발놈들 안 떨어진다, 이 개새끼들. 다 기가 힘들라고 하더니.
예, 우선 좀 이따 저기 쉴 때 저희가 정비하겠습니다. 지금 정신이 없네요, 형님들.
야, 너 좀 나가봐라.
우선, 예.
내 방에 들어가니까 안 들어가진다. 야, 좀 나가봐라. 씨발놈들 안 들어가진다. 글 읽어 죽으러. 이 새끼는 무슨 아이템도 안 사놨네, 씨발 새끼. 야, 좀 나가봐라, 임마. 씨발놈들아. 내 글 좀 읽어 죽으러.
<laughs> 재활치료하는 사람 같네.
어?
재활치료하는 사람 같답니다. 와. 와, 대박이네. 아니, 안에 사람 있거든요, 형님들.
알겠지? 알겠지? 알겠지?
예, 성봉식이 유모차는 버렸습니다. 그거는 우선 바퀴가 하나 없어가지고. 이것도 형님이 새로 주셨습니다. 이게 100만원이 넘다는데. 아, 형님한테 너무 감사드리네요.
이제 업그레이드가 점점 돼가네요.
그러니까.
아, 역시 아이템이 좋네.
아니, 근데 부통이 끌만하지, 근데. 이게 있으니까 형님들 끌만합니다. 지금 거의 호텔이에요.
들고 다닐 때보다 훨씬 낫지.
아, 그것도 좀 싣고.
네 가방을 실어, 네 가방을. 네 가방 실어.
네 가방 한번 실어봐봐, 보통아. 끈을 하나 구해야겠다, 가면서. 아, 끈 이걸로 묶으면 되겠네. 어, 맞네, 동아.
야, 호텔이네, 이거. 호텔이네!
와.